자, 두 번째 얘기, 에스케이티에서는 몇 명이 구치소로 가야 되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이걸 거야. 이번에 털린 정보가 그래서 뭐냐? 제가 에스케이티를 쓰시는 분들이 털릴 수 있는 맥시멈의 정보 리스트를 한번 갖고 와볼게요. 자, 일단 유심 인증키가 있어요. 요거랑 단말기 고유번호가 있어. 그리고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이메일 주소, 자택주소, 휴대전화번호, 계좌번호, 통장사본, 각종 비밀번호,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근로계약서, 자필서명, 급여명세서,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 등초본 등이 다 털릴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됐냐? 일단 에스케이티에서 털린 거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것도 정확하게는 유심 인증키가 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에스케이티에서 말을 정확하게 안 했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은데, 문제는 홈 가입자 서버가 털렸어요. 홈 가입자 서버는 기본적으로 그 통신사의 가입자들이 가장 중요한 정보를 다 모아놓은 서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홈 가입자 서버를 털었을 때 제일 가치가 높은 정보가 저 유심 인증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치가 높은 정보가 단말기 고유번호예요. 말이 어려운데 단말기 고유번호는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은 공동현관 비밀번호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유심 인증키는 그냥 집 열쇠, 집 비밀번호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공동현관 비밀번호가 털렸으면은 도둑이 아파트 건물 안에까지 들어올 수 있어. 인증키가 털리면은 집 열쇠 복제 가능한 겁니다. 유심 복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에스케이티에서는 이거만 털렸는데 문제는 얘네가 같이 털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에스케이티가 갖고 있는 정보는 아니야. 얘네는 왜 털리냐? 지금부터 봅시다. 실제로 에스케이가 털렸다고 추정되는 거는 요거예요. 근데 문제는 에스케이티 사용자들에게 추가적으로 저 내용이 문제가 되고 있어. 왜 그러냐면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이십이 기가바이트 상당의 개인정보가 탈취가 됐습니다. 자, 한국고용정보원은 중소 중견기업들 인사정보 데이터베이스 외주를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싹 다 털렸어요. 암호화가 안 되어 있는 파일들 중에 신분증, 통장 사본, 근로계약서 등등이 있었다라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문제는 여기 전화번호가 있어서 에스케이티에서 털린 정보와 한국고용정보원에 털린 정보가 두 개 다 있으면 매칭을 시킬 수가 있게 돼요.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이 군대 다 갔다 왔으니까 내가 만약에 암구어로 말해야 되는 걸 평문으로 잘못 말했을 때 제일 하면 안 되는 짓이 뭡니까? 다시 그걸 암구어로 말하는 거잖아요. 내가 평문으로 잘못 말했다가 다시 암구어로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 적들한테는 매칭 시켜주는 거잖아. 그거라니까 지금. 그거예요. 암구어와 그 암구어를 털 수 있는 평문을 매칭을 시키는 게 지금 가능해진 거야. 그래서 에스케이티 데이터를 확보한 뒤에 저 한국고용정보원에 털린 데이터 지금 <clears throat> 다크웹에서 만 오천 불에 팔리고 있거든요. 이천만 원을 더 투자한다. 그러면 복제인간이 가능해진 거죠. 유심 복제도 바꿔치기 하고 은행에 설치해서 휴대폰 인증 다 내가 받고요. 계좌에서 돈 싹 다 털어가는 거 절대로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인데 에스케이티에서는 자기네들이 유심 인증 키값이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단말기 고유번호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얘기 안 하고 있다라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지금 뭘 털렸는지 몰라. 그러면은 결국 유심 바꾸라는 소리지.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는 나 저희 뇌피셜이 아니라 뉴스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유심 데이터 안에는 에스케이티가 그런 정보를 보관하고 있지는 않는데, 해커가 이미 다른 경로로 저 정보를 확보하고 있으면 금융계정에 접근할 수 있다 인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 에스케이티 가입하신 분들은 제 생각에는 좀 빨리 대응책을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지진 난 뒤에 쓰나미가 온 거예요. 차라리 에스케이티만 털렸으면 유심 복제로 인한 피해만 걱정하면 되는데, 저기가 지금 같이 털려서 휴대전화 데이터랑 고용정보 데이터랑 매칭을 시켜버리는 순간 재앙이 올 수 있어요. 농협이 막았어. 농협이 에스케이티 전화 인증 중단했어요. 그냥 끝났다는 거 아니야? 심지어 케이비랑 엔에이치야. 대한민국에서 제일 등치 크고 굼뜬 두 개의 회사가 제일 빨리 에스케이티 인증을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유심 복제 피해 사례거든요. 여러분들 휴대전화 갑자기 먹통이 됐고 단말기가 변경됐다라는 알림을 받으면 큰일 난 거예요. 그럼 또 여러분들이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럼 대응 방법은 뭐냐? 에스케이티에서 공식적으로 안내하는 대응 방법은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을 하라는 거예요. 자, 이 유심보호 서비스는 뭐냐면 기기 고유번호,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얘기 나왔던 아이엠이아이 값 공동현관 비밀번호. 그래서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대조해서 만약에 비밀번호가 틀렸다 그러면은 집 열쇠를 갖고 있어도 아예 망 접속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문제는 뭐냐면 공동현관 비밀번호가 털렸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아이엠이아이 값은 털렸다고 지금 이미 거의 다 얘기 돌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집 열쇠 복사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이용을 하라고 하는데 요것도 유심 복제에 백 퍼센트 대응 불가능합니다. 유심 복제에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유심을 교체하는 수밖에 없어요. 제일 안전한 거는 뭐냐? 확실하게 제일 안전한 방법은 통신사를 바꾸는 겁니다. 우리 이썸님은 에스케이티로 통신사를 바꿨어. 에스케이티 대표에서 여기 환하게 웃고 있는 거 봐. 그렇게 당해놓고도 아직 케이티 쓴다고요? 이거 어떡하냐? 이, 이 형 어떡해? 완전 썸네일 자체가 완전 개극딜이잖아. 헤어질 결심했습니다. 아직도 케이티를 쓰고 계시다니. 그렇게 당해놓고도 아직 케이티를 쓴다고요? 모두가 기다린 케이티와의 이별. 에스케이티 대, 대표이사. 내가 진짜 케이티 이십 년 쓰고 이렇게 안도한 적은 약간 처음이야. 어떤 피해와 대응 방안이 있는가 정리해볼게요. 단말기 고유번호, 그러니까 공동현관 비밀번호와 집열쇠가 둘 다 유출됐다라는 지금 정황이 있는 거죠. 이거는 홈 가입자 서버가 털려버렸기 때문에 해커는 당연히 거기서 제일 가치 있는 정보를 빼갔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유심 복제가 된 상태에서 한국고용정보에 털린 정보와 매칭되면 그야말로 재앙이 터집니다. 주요 대응 방법은 통신사 이동, 유심교체, 유심보호 서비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이용 등인데, 일단 통신사에서 권장하는 방법은 그냥 의미 없다라고 생각해요. 통신사 이동을 제외하면 그 어떤 방법도 백 퍼센트 안전은 담보가 어렵다. 근데 왜 통신사가 잘못했는데 노가다는 우리가 해야 되죠? 에스케이티가 잘못했는데 왜 줄은 우리가 서야 돼? 김성모 형님 만화에 그런 거 나오잖아. 왜 똥은 너네가 쌌는데 닦아주는 건 내가 해야 되냐? 그런 거 아니야. 똥은 에스케이티가 쌌는데 왜 닦아주는 건 우리가 해야 됩니까? 희망의 시작만이 답 아닐까요? 이거 믿었던 흑우들 없지. 수입이 나오면 틀림없이 요금을 내리긴 뭘 내려, 정보가 털리는데. 통신사가 우리한테 돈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정말 육공화국 최대 최악의 망언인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이 통사 수입이 나면 틀림없이 요금을 내릴 겁니다. 요금 내렸습니까? 안 내렸죠. 요금은 계속 올라갔죠. 그러면 정보라도 보호를 잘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맨날 이딴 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어. 왜 이렇게 정보가 털렸는가? 자, 이천이십삼 년 정보보호 투자비 총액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육백억이에요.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이백육십칠억입니다. 둘이 합하면 한 팔백육십칠억 정도 되죠. 케이티가 혼자 천이백억이야. 에스케이티의 두 배예요. 브로드밴드랑 합쳐도 케이티가 더 많아. 애시당초 투자를 안 했다라는 거지. 엘지유플러스가 육백삼십이억인데 문제는 엘지유플러스가 <laughs> 왜 육백삼십이억이냐면 엘지유플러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백사십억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유플러스가 이십이 년도에 정보유출 개털렸었어. 그러고 나서 과기정통부한테 뒤지게 두드려 맞았지. 그러고 나서 이십삼 년에 육백삼십이억으로 늘린 거예요. 에스케이 계열사 두 개를 합쳐도 케이티 하나보다 못하잖아. 투자한 비용만 봐도 우리가 굉장히 에스케이티가 정보 보안에 안일했다라는 좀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와중에 대처 능력이 굉장히 놀라운 수준이야. 첫 번째, 아까 전에 얘기했던 유심보호 서비스는 원래 기존에도 제공하던 무상 부가 서비스예요. 그걸 가입하면 문제가 해결된대. 그걸 지금 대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유심보호 서비스를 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해외 로밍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해커가 접속을 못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말이 됩니까? 어? 해커들이 바보야? 뭘 얼마나 털렸는지 말도 제대로 안 해주면서 지금 로밍 안 되는 거 하나 믿고 지금 좀 가입하라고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문제를 인지하고 즉시 알린 게 아니고 삼 일 뒤에 공지를 했어. 여러분, 저 삼 일 동안 뭘 했겠어요? 대책 마련에 고심했을까? 대책 마련에 고심한 회사가 대응 방안이라고 한 게 무상 부가 서비스, 서비스 가입이야? 아니지. 여러분, 한국 대기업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삼 일 동안 뭐 했겠어요?
내부적으로 면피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했겠지. 그냥 어떻게 하면은 뭐 어, 소송 막을 수 있지 이런 거 얘기했겠지. 근데 <laughs> 웃긴 게 지금 이런 상황이 와서도 사과 문자 없었고요. 털렸다는 안내 문자 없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된다? 없었고. 그런 거야. 미국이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일단 사태가 터지자마자 대규모 소송이 걸렸을 거고요. 천문학적인 배상이 책정이 됐겠지. 미국은 이런 사건들 전문으로 하는 로펌이 많아요. 줄 서서 대기 타고 있을 거야. 집단 소송이 로펌 개수만큼 걸릴걸? 그러면 이제 회사가 잘못이 적다라고 해도 굉장히 타격이 크고요. 만약에 실제로 회사 잘못이 크다. 그럼 공중분해 되는 거야. 파산하거나 매각되는 거예요. 미국은 그래. 만약에 회사 입장에서 뭐가 유출됐는지 다 알고, 에스케이티는 알고 있을걸? 지금 키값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아이엠이아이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알고 있어. 미국은 뭐가 유출됐는지 아는 순간 파산 관재인 선임 시작했을 수도 있는 문제예요. 근데 소송 배상은커녕 잘못은 기업이 하고 고객이 노가다를 한다. 이게 뭐 그냥 K 현실인 거고, 근데 <laughs> 문제는 우리나라는 이게 너무 당연해. 그러니까 불평하면서 그냥 해, 사람들이. 그냥 해요. 그냥 해. 그러니까 행정기관에 과징금 내고 끝나는 이런 체계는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너무 그냥 너무 당연한 얘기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는 반드시 도입이 돼야 돼. 나는 이렇게 기업하기 쉬운 나라인데 왜 다 자꾸 불평불만 하는지 난 잘 모르겠다니까. 심지어 유심 교체도 유심 재고가 없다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뭐 이거는 수요가 몰리면 그럴 수 있다고 쳐. 여기까지는 이해한다는 얘기야. 근데 <laughs> 회사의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니까 유심보호 서비스로 일 차 안내하고 고객이 많이 걱정하는 경우에만 유심 교체를 해줘라. 나는 이걸 보고 화가 나는 게, 아니 물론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상황에서 회사 비용을 걱정을 한다라는 게 진짜 이런, 이런 건 처벌 안 되나? 진짜 웃긴 거예요. 이거 진짜 삼풍백화점이랑 똑같은 거잖아. 고객들 빨리 대피시키라고 하니까 고객들 대피시키면은 이거는 우리 회사 영업에도 차질 빚어지는 거라고 대피 안 시켰다가 오백 명 죽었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지네가 보안에 투자를 게을리 해가지고 정보가 털렸으면은 그걸 자기네들이 책임을 질 생각을 해야지. 이 상황에서 비용은 당연히 많이 들어가는 거지. 정보가 저렇게 털렸으면. 그래서 저거를 지금 고객들한테 저렇게 떠넘긴다는 게 우리나라 일 위 통신사의 민낯이라는 거죠. 반복되는 사고와 반복되는 무책임. 이유는 유지보수에 대한 투자가 너무 인색한 거죠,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서버에 문제가 없으니 아이티팀을 없애자라는 식의 생각들을 평소에 하니까 뭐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 결국 유지보수에 대해서 투자가 인색한 것 자체가 결국 이것도 사람 갈아 넣는 문화의 일부잖아요. 인력이 소중한 줄 모르니까. 결국 이런 아이티 유지보수를 아는 것도 기술을 가진 사람이 하는 건데 사람을 중히 여기지 않잖아. 그러니까 그냥 뭐 다 외주 주고 저비용으로 굴리다가 뭐 이런 사단이 나는 거.
사람이 바뀌는 것을 기대를 하느니 법을 먼저 바꿔서 일단 문단무용으로 깜빵을 다 보내고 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역시 희망의 시작이 정답인가? 어? 상법 개정할 때 얘기했죠. 그냥 순환 구치소 제도를 만드는 거야. 일단 저기 뭐야, 공시대상 기업 집단의 통수가 되면 일단 그냥 깜빵이 예약이 되는 거지. 몇 년 후에 징역 몇 년이 이제 예약이 되는 거고, 이제 근데 내가 만약에 그걸 가기 싫다 그러면은 아, 나는 정보 보안에 이천억을 투자하겠다, 뭐 이렇게 확고한 약속을 하라는 거지. 제가 저번에 저 얘기했을 때 막 아 이거 되게 막 좀 심한 얘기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댓글에 있었거든요. 이걸 보고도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역시 희망의 시작 서울구치소만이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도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에스케이티 가입하신 분들은 별 사고 없이 이번 정보유출 사태 대응 잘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주말 즐겁게 해드리는 힝고 되도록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